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맨 중국어 원어민 강사 이성룡 아니고 이성룡입니다. 아, 저도 오늘 약 십 분을 이용해서 이번 오 급 시험 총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듣기 대화에서 보면 구십 퍼센트가 다 무엇을 들리면 무엇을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아, 你们这些球迷太疯狂啦! 팬들이 너무 crazy 미쳤어. 팬들이 너무 疯狂 미쳤다. 아, 이것을 들리면 보기에서 아, 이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好，那这位钢琴家的手指多灵活呀！手指灵活, 손가락이 灵活의 뜻은 아주 자유자재하게 피아노를 칠 수 있어. 아주 자유자, 자유자재하다. 所以手指灵活를 선택하면 되고요. 你帮我带一条丝绸的围巾吧。丝绸는 뭐죠? 丝绸之路 Silk Road. 오케이. 그래서 丝绸의 뜻은 비단의 목도리를 하나 줬으면 좋겠어요. 好了。那丝绸的围巾 이것을 선택하면 되고요. 外面的积雪还没有化呢。积是쌓여있다 이런 뜻이죠. 积雪 쌓이는 눈이 아직 녹지 않았어. 이거는 바로 답안입니다. 어, 또 이런 문제 있습니다. 时尚就是一个圈儿啊. 패션은 동그라미다. 무슨 뜻이냐면 뒤쪽에는 옛날에 유행하는 것도 지금에도 유행할 수 있어. 그런 뜻입니다. 时尚就是一个圈儿 이것도 답안입니다. 그래서 대화를 보면 어떤 데는 무엇을 들리면 무엇을 선택하면 됩니다. 유독 이 문제가 약간 특이합니다. 여러분 보기를 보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자가 말했어요. 你上次买的牛仔裤怎么样？我想给我丈夫买一条。 남자 대답합니다. 哎呀，质量太差了，我才穿一周就破了一个洞。 물음 男的是什么意思？ 오케이, 여기까지 들리면은 아, 사실 비슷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다 무슨 뜻인지 아셔야 됩니다. 아, 한번 보겠습니다. 牛仔裤, 아, 牛仔裤는 코보의 바지, 아, 청바지의 뜻입니다. 牛仔裤를 샀는데 어때요? 他说哎呀，质量太差了， 품질 너무 안 좋아요. 穿了一周就破了一个洞, 구멍이 하나 생겼어. 뭔 뜻이죠? 사지 마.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답안은 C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조금 힘든, 힘드는 문제에 속합니다. 우리 십구 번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번 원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主管你好，杨经理派我来的啊，派我来 나를 파견해 왔어요. 아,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来真及时 정말 잘 왔어요. 我同时在做好几个项目呢。项目이 단어도 우리 수업에서 진짜 많이 말했죠. 이거 꼭 외우시라고요. 하나 나왔습니다. 프로젝트 正忙得不可开交呢。 오케이, 이 성을 보겠습니다. 不可开交의 뜻은 음, 뗄 수가 없어요. 그러면 忙得不可开交 너무 바빠서 뗄 수가 없다. 즉 너무 바쁘다의 뜻입니다. 그러면 질문은 정확한 것은 무엇이에요? 답안 B를 볼 때 아, 남자는 아주 바쁘다. 이거는 정확한 답안이에요. 그러니까 십일 번하고 십구 번 조금 어, 특이하고 사실 다른 문제들은 아, 이것을 들리면 비슷한 것이 들리면은 그것을 선택하면 정확한 답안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듣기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삼십구 번이랑 사십 번은 한 문제라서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원문에서 古时北京城有一位裁缝 아, 裁缝 뭐 하는 사람일까요? 裁 한자는 우리 수업에서 열 번이나 강조한 것 같습니다. 裁 아래에 옷이 있으니까 옷을 자르다 그런 뜻입니다. 缝은 바느질하다. 자르고 바느질하는 사람 뭐 하는 것이죠? 어, 재봉사입니다. 좋습니다. 재봉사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들어보면 됩니다. 呃，这个裁缝替人做衣服的时候，不但会考虑穿衣者的身材，而且对于年纪、性情也都细心观察。 아, 이쩌고 저쩌고 아, 뭐가, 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세 개 단어를 들렸죠. 무슨 단어죠? 身材,年纪하고 性情 세 개 단어 들렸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표기합니다. 아, A, B, D 다 들렸어요. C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무슨 문제일까요? 不会考虑 꼭 고려하지 않는 거, 이런 문제 꼭 나옵니다. 그래서 답안은 뭐죠? 이 답은 C입니다. 재봉사가 고려하지 않는 것은 经济状况을 고려하지 않다. 오케이, 꼭 넘어가겠습니다. 사십 분 같은 문제예요. 이 보기를 보면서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조금 힘든 문제예요. 少年中举者难免骄傲一些，所以衣服要前长后短。老年中举者意气消沉，弯腰曲背，所以他们的衣服应该前短后长。性子急的人，衣服里短；性子慢的人，衣服就可以长一点。 아, 이거 원문입니다. 조금 힘든 원문이에요. 여기서 하나 단어 보겠습니다. 中举者，中举举는 과거제도, 科举制度 아, 과거제도, 中举의 뜻은 이 과거제도를 통과하는 사람이겠죠. 아, 中举者. 그러니까 少年中举者는 오만하다. 老年中举者는 의기소침하다. 性子急的는 성격이 급한 사람은 옷은 조금 짧아야 된다. 性子慢的人呢 느린 사람은 좀 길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A, B, C, D를 볼 때는 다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옆에 작은 메모를 해야 됩니다. 骄傲하는 사람은 뭐죠? 少年. 이嚣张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老人. 性子急的人 어떤 옷을 입어야 되나요? 短的. 性情慢的人 어떤 옷을 입어야 되나요? 长的. 옆에서 이런 작은 메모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질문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少年中举者. 청년은 어떻게 되죠? 답은 A겠죠. 이렇게 메모하지 않으면 조금 힘든 문제입니다. 만약에 사십 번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老年中举者有什么特别呢？ B를 선택하면 되죠. 短衣服应该谁穿呢？ C를 선택하면 되고요. 长衣服应该适合谁穿呢？ D를 선택하는 것이죠. 에, 듣기는 여기까지 마무리 지고요. 아, 독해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독해에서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给누구颜色看看, 누구에게 색깔을 보여준다.
어, 이 이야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엄마가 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이렇게 까불면 我得给你颜色看看呢, 니에게 색을 보여줄게. 이때 딸은 我喜欢粉色, 나는 핑크색을 좋아해. 아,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답은 C입니다. 理解错妈妈的意思, 엄마의 뜻은 틀리게 이해했다. 왜냐하면 给颜色看看 뜻은 색깔을 보여준다는 뜻이 아니고 본때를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답은 C입니다. 제가 이 문제를 할 때 진짜 기뻤어요. 왜냐하면 우리 투맨 동영상을 보신 친구는 꼭 알 것입니다. 저와 준복쌤이랑 딱 이 주제로 给他颜色看看 본때를 보여준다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이 내용과 아주 비슷한 <laughs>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다시 감상해 볼까요?
大哥大哥，有人欺负我，
谁这么胆大包天？他们不知道我是谁吗？
就就就就就就是他们！大哥，你可得给我报仇啊！
呃，这这这这个，嗯、
大哥大哥，给他们点颜色看看。
好。자, 여러분, 자, 무슨 색? 노란색, 중국어로 黄色,黄色. 무슨 색이죠? 蓝色.好。
那究竟是灵魂呢，还是幻影呢？
오케이, 재밌는 동영상 끝나고 우리 계속 돌아오겠습니다. 아, 지금 이 친구 뭐 하고 있어요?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있습니다. 이거 스캔하면 뭐 하죠? 아, 共享书店 이것이 나왔습니다. 共享의 뜻은 서로 쉐어하다, 공유하다. 이 친구처럼 이렇게 스캔하면 여기는 책들을 서로 공유하고 빌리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共享书店라고 합니다. 사실 이 共享은 요즘에 진짜 인기 있는 단어예요. 이 단어에서 어디에, 이 단어는 어디에서 왔냐면 共享单车. 중국에서 여행 가보시면요, 이런 노란, 노란 자전거가 아주 많습니다. 여기에서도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스캔하면은 이 자전거를 빌릴 수 있고 어디든지 다 타시면 옆에 놔두면 됩니다. 이런 것을 共享单车라고 합니다. 너무 인기 있어서 육 급에서도 연속 삼 개월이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도 오 급에서 꼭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共享书店도 나왔죠. 共享 아주 많습니다. 共享经济라고도 합니다. 지금 뭐 공유의 경제, 共享充电宝, 아,充电宝 사실 이 단어는 우리 듣기에도 나왔습니다. 보조 배터리의 뜻입니다. 共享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식당에 가보면 아, 나는 휴대폰 배터리가 빠졌어. 옆에 이런 것이 있어요. 큐알코드 스캔하면 아, 빌릴 수 있고, 또 농구장 가면은 농구도 빌릴 수 있고, 共享篮球, 축구장, 축구장 가보면 축구도 빌릴 수 있고, 共享足球, 어, 비가 오면 또 우산을 빌릴 수 있고, 共享雨伞 아주 많아요. 이후에도 저를 共, 共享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필요하면 큐알코드 스캔하세요. 아, 큐알코드 스캔하다 이거 추가적으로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큐알코드는 二维码.
二维码,三维 하면 뭔 뜻이겠죠? 쓰리디의 뜻입니다. 三维电影 할 때는 쓰리디 영화의 뜻입니다. 那二维는 투디 코드의 뜻이겠죠. 二维码 큐알 코드의 뜻이고 扫는 바로 스캔하다. 이거 꼭 나옵니다. 이 단어 이거 여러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독해 긴 문장을 들어가겠습니다. 어, 긴 문장은요, 몇 개 키워드를 드리겠습니다. 춘위쿤, 아, 이 한자 조금 힘드는 한자입니다. 춘위쿤, 량후이왕, 이 두 분의 이야기. 아, 그래서 바이두에서 춘위쿤, 량후이왕 이렇게 같이 찾아보시면 비슷한 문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래도 같은, 같습니다. 어, 이번 구십구 번 장문은요, 이 다섯 개 단어가 나왔습니다. 구십구 번 우리 어떻게 했, 했었죠? 어, 세 개 스텝. 첫 번째, 이 다섯 개 단어를 보고 추측합니다. 心理, 심리, 青少年, 청소년, 交流, 교류, 敏感, 민감하다, 否则, 그렇지 않으면. 아, 이런 단어가 어, 그렇게 힘든 단어에 속하지 않습니다. 맞죠? 오케이, 추측한 다음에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우리 묶어 놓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묶어 놓았어요. 청소년의 심리는 아주 민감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죠? 청소년의 심리는 아주 민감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서로 소통할 때 꼭 주의해야 됩니다. 아니면 큰 문제가 생겨요. 제 앞에서 이 다섯 개 단어를 다 이용해가지고 뒤쪽에는 우리 배웠던 이런 이야기로 쭉 쓰면 좋은 성적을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오케이, 장문 백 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볼 때 무슨 단어가 나와요? 무슨 단어, 무슨 단어? 사실 이 단어가 듣기에서 나왔습니다. 듣기에서 첫 번째 문제 이 단어 나왔어요. 무슨 단어? 졸업하다, 毕业. 그리고 졸업하다 毕业 이 단어 쓸 때는 앞에 꼭 从을 붙으세요. 대학교에서 졸업했다. 我从大学毕业了 이렇게 쓰세요. 아, 从 어디에서 毕业从大学毕业. 그리고 뒤쪽에는 어떻게 쓰면 될까요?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이 다섯 개 여서 아, 언제 누가 무엇 했다 등등등등 이렇게 쭉 쓰시면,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할까요? 이 사진 조금 묘사합니다. 우리 엄마도 오셔서 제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给我拍照片，给我拍照了，我们都非常开心. 이렇게 마지막에 기분으로 끝나도 비교적 좋은 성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美好的时光总是这么短暂. 이번 시험 총평은 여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下次见，拜拜。